소상공인 사장님들과 프리랜서, 그리고 일 인 미디어를 운영하시는 분들이라면 디자인 플랫폼 활용은 필수라고 계시죠? 안 하고 계시다고요? 그렇다면 오늘 알려드리는 플랫폼에 들어가서 기능들을 익혀보세요. 분명 도움되실 거예요. 추천드리는 사이트는 미리캔버스와 캔바입니다. 개인 브랜딩, 스몰 비즈니스가 조금은 흔한 것이 되어버린 시대에 맞춰서 무료 디자인 플랫폼은 아주 잘 정비되고 진화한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. 무료인데다가 예쁘고 다양한 디자인이 제공되는 것은 물론 사용법까지 정말 간단합니다. 다 만들어진 템플릿에서 글씨와 몇 가지 배치만 바꾸면 됩니다. 세세한 사용법은 차차 영상으로 올리겠습니다. 제가 소상공인 사장님들에게 말씀드리는 셀프 마케팅, 셀프 디자인은 그런 측면에서 디자인 플랫폼의 활용은 꼭 하셔야 한다고 말씀드립니다. 나만의 사업을 운영하신다면, 홍보용 디자인이 필요하시다면 지금 바로 미리캔버스와 캔바 사이트에 방문하셔서 다양한 템플릿을 둘러보세요. 눈으로 보는 것만으로도 내 사업과 어떻게 매치시킬지 자동으로 연상이 되면서 없던 아이디어가 솟구치는 경험도 합니다. 아직 내 사업의 색깔이나 방향성이 없다고요? 사실 미리 기획하지 않았던 이상은 아직 쌓이지 않은 컨텐츠로 인해서 드러나지 않을 경우가 많습니다. 그러니 디자인 플랫폼을 이용해서 내 사업에 관련된 디자인을 다양하게 시도해보며 컨텐츠를 계속 쌓아가다 보면 보이실 겁니다. 우리 소상공인 사장님들의 디자인을 기대합니다.